이십일 세기의 마지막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축적할 수 있는 기회가 조만간에 다가올 것 같아요. 위기라는 것은 기회와 함께 오지 않습니까? 거기에 충분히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제가 책을 썼는데, 여기 보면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 내용도 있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은 편하게 읽어보실 수 있도록 이 책에 담았다는 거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곽수종입니다. 경제대전망 이천이십육 년 삼십 년 책을 하나 제가 집필을 했습니다. 한국이라고 하는 주식회사는 예산을 일 년에 칠백삼십 조를 쓰는 정말 글로벌 대기업의 하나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세계 십 위권 경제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기도 하죠. 그만큼 큰 기업 주식회사인 대한민국 주식회사를 어떻게 이천이십육 년 한 해는 이끌고 갈 것인가, 정부가 생각하는 예산의 집행 방법과 방향 이 구월 정기국회가 끝이 나고 나면 예산이 다 배분이 되면서 한 국가의 정책 방향이 결정되는 그런 또 모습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 있습니다. 기업들은 기업 나름대로 연구소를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들이 많은 유능한 인재들을 통해서 국내 경제 전망과 미국과 중국 경제 전망을 거친 다음에 한국 경제를 전망할 수 있으니까 다행인데, 일반 개인들은 그렇지 못하잖아요. 여러분들께서 가정 살림을 하시는데, 가게를 꾸려 나가시는데, 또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께서는 싱크탱크가 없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분들에게 제가 조금 도움이 될까 싶어서 경제 전망책을 쓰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 년 전부터. 그런데 보통 전망책을 쓰면 일 년짜리 전망을 많이들 쓰시잖아요. 대개 뭐 이천이십육 년 경제대전망 뭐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고 책을 쓰시던데, 저는 오 년 전망과 함께 일 년 전망도 같이 작성을 해 드렸습니다. 제가 오 년 경제 전망을 한 이유는 사실은 한 이십 년 전망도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미국에서 근무를 할 때도 평균적으로 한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전망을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십 년, 오 년, 일 년 이렇게 전망을 했거든요. 물론 국가 전망이니까 상당히 중장기 전망도 필요로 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가계도 역시 한 국가의 흐름이 어떤 방향으로 경제정책이 이루어지느냐를 지켜보시면 가계 살림을 어떻게 해야 되고, 자영업과 소상공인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경제정책을 참고해야 될지, 또 세계 경제의 지정학적 변화도 어떻게 고려해야 될지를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면 좋은데, 그런 기회가 많이 적은 것 같아서 제가 오 년 정도는 여러분께서 이 정도 방향으로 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생각을 하시고 이천이십육 년 경제 전망을 읽어보시면서 순간순간 조정을 해 나가시는 방향으로 참고하시라고 제가 오 년 전망과 함께 일 년 전망을 했습니다. 전망하는 방법은 먼저 미국 경제를 전망하지 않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뭐 좋든 싫든 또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미국 경제가 세계 경제의 중심인 것은 확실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투라고 하는 중국 경제를 또 전망을 해야 되죠. 그래서 미국 경제를 전망하고 그 다음에 중국 경제를 전망한 다음에 우리나라 경제를 이제 전망을 해봐야 됩니다. 물론 이유 경제도 전망하고 일본 경제도 전망하고 이렇게 다 모든 국가의 전망치를 집어넣으면 좋은데, 가중치를 생각하다 보면 미국과 중국이 전 세계 지디피의 거의 오십 퍼센트를 넘는 그런 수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의 경제 전망을 참고하다 보면 한국 경제 전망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가정을 몇 개 세우고 난 다음에 거기에 따른 가정의 변화에 따라서 시나리오별로 미국 경제, 중국 경제, 그리고 한국 경제 전망 이렇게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 전망이 끝나고 나면 이제 이천이십육 년 역시 시나리오별로 제가 정리를 했고요. 이 책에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세계 경제 질서의 가장 큰 불확실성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적 행보가 아마 가장 큰 관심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사람이 미 연준 의장이 될 것이고요. 여러분 잘 아시는 베센트 재무장관이라든지 러트닉 상무장관은 이미 트럼프 대통령의 의도대로 모든 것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그런 통화와 재정정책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오는 소식들을 보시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어느 정도 평화협정 체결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굵직굵직한 지정학적인 측면을 놓고 미국의 경제가 내년도에는 긍정적으로 최선의 시나리오를 놓고 봤을 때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는 갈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가정을 하나 놓으면, 시진핑 주석과 이천이십육 년 사월에 중국에서 만나기로 했고, 또 연말쯤 시 주석이 미국을 방문해서 워싱턴에서 아마 트럼프 대통령과 회담을 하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의 분위기는 최선의 시나리오를 놓고 보면 미국과 중국이 드디어 일월 관계에서 밝은 명자를 쓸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측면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최선의 시나리오로 놓고 그 중에서 몇 가지가 좀 늦게 이루어지거나 삐그덕거릴 경우에는 차선의 시나리오. 그런데 미국과 중국이 계속해서 서로 맞대고 으르렁거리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유럽 전역으로 번지지는 않겠지만 폴란드라든지 또 다른 지역적 긴장관계 쪽으로 간다든지, 또 중국이 대만에 대한 어떤 포지셔닝이 상당히 경직되게 움직이기 시작하고 일본이 거기서 무언가를 얻고자 이렇게 변화를 한다면 미중 관계도 상당히 흐트러질 가능성이 있고, 이제 이런 시나리오에 최악의 조건을 집어넣으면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몇 개를 좀 부드럽게 만들어 버리면 차악의 시나리오가 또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가정하에서 미국의 대외적인 문제, 대내적인 문제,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가 있으니까 중간선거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 정책적 방향에서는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지만 미 의회에서 과연 그것이 통과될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의 문제를 놓고 보면 중간선거가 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게 또 하나의 변수가 되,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차선의 시나리오 또는 최악의 시나리오, 최선의 시나리오 이런 것들이 이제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국내 문제에서는 그런 것들을 가늠해서 하나의 시나리오를 만들었습니다. 적어도 이 년마다 미 하원 중간선거가 있고 또 대통령 선거는 이천이십팔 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 년의 전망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것이 조금 더 살림살이 그리고 경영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오 년 전망도 준비를 했습니다. 경제 전망을 하는 이유는 뭐냐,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몇 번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경제학이라고 하는 게 뿌리의 출발은 철학입니다. 그리스 로마의 스콜라 철학도 있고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이런 플라톤 그 철학에서부터 출발을 하다가 아이작 뉴턴에 이르러서 고전 물리학이 발견이 되고, 고전 물리학이 발견되면서 오래전부터, 기원전부터 사람들이 지구가 둥그니 아니면 태양계가 어떻게 생겼을까 많은 궁금증들을 가졌는데, 그것을 수학으로 풀어서 제시를 한 게, 여기서 이제 궁금증이라고 하는 것은 불확실성이고요. 하나의 원리 원칙을 발견을 해서 제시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원리, 논리 기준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전 물리학이 발전을 하기 시작하면서 경제학이 분파되어 나오기 시작을 했다는 말씀도 제가 드렸을 겁니다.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은 수많은 그 정글 속에 있는 살아가는 생태계 속의 어떤 법칙을 하나의 고전 물리학적 해석 방법을 동원해서 그 불확실성 또 불투명한 것들을 좀 더 투명하게 만들어 놓고, 좀 더 투명해지고 좀 더 확실해지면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측이 가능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도움을 얻고자 우리가 전망을 물리학적 방법론을 통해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간단하게 이 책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내용이 경제학은 좀 많이 딱딱한데, 저는 이 책에서 경제학적인 어프로치를 한 게 아니라 실물적인 음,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어필을 하려고 했어요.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이런 모습이고 이런 이런 성장 배경을 가졌고, 그러니 이분이 하는 정책의 결정 방향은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크고, 미국 최우선주의잖아요. 중국과 유럽이 미국에 협력하지 않는 한 다른 방법을 찾기는 매우 어려울 것이다. 물론 방법은 찾죠. 찾는데 미국이 주장하는 방향으로 가깝게 상대방이 동의하지 않으면 어려울 것이다. 뭐 트럼프 대통령이 엔비디아 칩 블랙웰을 갖다가 중국에 팔도록 하겠다 이런 말도 하고 있지만, 하겠다 그랬지 한다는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거기에 부합되는 조건들을 중국이 만족시켜 준다면 세계 경제는 상당히 밝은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가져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떨까? 가정하에서 이제 우리나라 상황을 봐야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한국 경제에 대한 이천이십육 년 전망도 이 책에 제가 담았습니다. 잘 읽어보시면, 이 책에 있는 내용들을 잘 읽어보시면 앞으로 인류가 에이아이 문명으로 진화를 해 갈 것은 분명한 것 같은데, 에이아이 쪽으로 가는 방향성에 있어서 미국과 중국의 어떤 협력과 경쟁이 있을 것인지에 대한 내용도 이 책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간을 잘 읽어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방향의 투자라든지 자산의 가치의 변화라든지, 그리고 자산시장 그러면 금과 은, 현금, 부동산, 주식, 채권, 암호화폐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런 내용들을 제가 가급적이면 여러분께서 이해하기 좀 쉬우신 방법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책을 쓴다는 것은 상당히 그 책임감이 따르는 겁니다. 몇 개 참고 문헌을 가지고 인용을 하거나 그 사람의 생각을 받아서 적어낼 수도 있는 거지만, 자기가 생각하는, 저자가 생각하는 하나의 방향성에 부합되는 어떤 증거들을 이렇게 수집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많은 유명한 소설가들도 하나의 소설, 대하드라마나 또는 소설을 쓰기 위해서는 수많은 자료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미 아침학습 학교에 등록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는 내용, 그 내용을 이렇게 받아보시잖아요. 그 받아보시는 내용을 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쭉 매일매일 정리한 내용들이 하나의 책으로 제가 집필하고 탄생을 시켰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걱정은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환율 사태도 그렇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의 문제도 그렇고, 자영업자 이야기도 그렇고, 제조업의 부진도 그렇고, 한국 경제가 안고 있는 문제는 상당히 내재적으로 지연내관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문제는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청년 실업은 상당히 높고요. 중국이 미국에 맞서서 경쟁할 수 있는 가장 큰 논리 중에 하나가 뭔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간단하게 답을 드리면 노조가 없습니다. 그것이 뭐 좋다 나쁘다를 뜻하는 게 아니고요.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미국도 중국에게 경계를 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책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면서 대기업이라든지 국가기관과 달리 어떠한 정보나 불확실성에 대한 이해를 하고 또 미래 계획을 세우시는 어떤 참고 자료가 없으시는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충분히 그런 방향성을 잡으실 수 있을 만큼 키 역할은 해드릴 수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 책을 썼으니까 한번 여러분께서 한 장 한 장 넘기시면서 필요한 부분도 참고하시고, 또 역사와 앞으로의 문명의 진화 방향에 대해서도 여러분께서 스스로 판단해 보시는 참고 자료로는 충분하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의 설명은 드리고 있다라는 그 자부심만큼은 제가 신경을 써서 집필한 책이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